소금을 구하기가 어렵고 가격이 비싸서 못 먹었지, 소금이 안 좋아서 일부러 싱겁게 먹고 했다는 이야기를 들어본 적이 없는데, 산업혁명 이후에 많은 변화가 오게 되죠. 산업혁명 이전에는 공업용 소금이 10%, 그 양잿물이나 이러한 종류 만드는 극히 일부가 공업용이 10%고 식용유 90%였습니다. 산업혁명 이후에 정반대로 바꿔가지고 공업용이 90%가 되고 식용이 10%가 됐죠. 그러면 산업혁명이 일어나면서 공업용 소금 수요가 많아지는데, 공업용 소금은 순수할수록 좋죠. NaCl만 포함되어 있으면 제일 좋죠. 그래서 영국에서 순소금을 만들면서 이제 하얀이 보기도 좋고 순수하고 식당에서도 간 맞추기도 좋고 모양도 좋기 때문에 이걸 선호하면서 천연소금은 암염이나 천일염은 유럽에서 사라지게 된 거죠. 그게 30년, 50년 지나다 보니까 일부에서 소금을 먹으면 혈압이 올라간다. 1904년에 공식적으로 그 소금과 혈압 가설이 나왔죠. 소금을 많이 먹으면 혈압이 올라간다는 가설을 프랑스에서 주장하게 돼 있었는데, 그런데 이 연구를 하는 사람들이 그 자금이 설탕 업체에서 나왔던 것이죠. 그래서 소금은 적게 먹어주고 설탕은 많이 먹어줘야 된다는 식이요법도 주장을 한 거죠. 여기에서. 이러한 이론들이 이제 미국으로 건너가게 되고, 미국에서는 1954년에 그 루이스 달이라는 사람이 염민감성 쥐를 개발해서 소금을 조금만 먹어도 콩팥이 망가져서 혈압이 올라갈 수 있는 쥐를 유전자 교배를 시켜서 개발을 한 거죠. 이 쥐에다가 소금을 먹였더니, 그것도 순수한 소금이죠. 미네랄이 없는 순수한 소금을 먹였더니 혈압이 많이 올라가더라. 이걸 가지고 세계적으로 저염식이 유행하게 되고, 1977년에는 미국 의회에서 미국의 식이 목표에 정식으로 도입을 하게 되죠. 미국에서는 일일 소금 6g을 먹어야 되는데 WHO에서는 1g 줄여서 5g을 먹어야 된다. 우리나라는 그걸 그대로 받아들여 가지고 우리나라도 일일 5g을 먹어야 된다고 이렇게 주장을 해온 거죠. 그래서 이 저염식이 퍼져 있는 것은 100년 이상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걸 주장을 할 때 당시에 저염식을 주장하는 학자들 이야기가 세계에서 소금을 많이 먹는 나라가 일본, 한국, 프랑스, 이태리다. 그러면 이 사람들은 소금을 많이 먹기 때문에 이 심혈관 질환이 많아져서 수명이 짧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1900년 전후에. 그러면은 100년이 지난 지금에 와서는 그 일본, 한국, 프랑스, 이태리 사람들은 맨 먼저 죽어야 되는데 지금 100년 후에 결과를 보면 제일 오래 산 사람들이 그 사람들이죠. 그럼 앞뒤가 안 맞는 것이죠. 근데 이 이론이 전혀 바뀌지도 않고, 더더구나 한국은 세계에서 제일 좋은 천일염이 있고 갯벌 천일염이 있고 세계에서 우리나라만 생산하는 죽염이 있죠. 죽염은 바다의 미네랄과 육상 미네랄이 가장 풍부하게 들어서 가장 좋은 소금인데 그걸 먹고 있는데도 저염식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걸 이제 화학융합시험연구원에 가서 소금 연구를 하면서 그 루이스 달이 1954년에 했던 염민감 정치, 그 쥐를 가지고 똑같은 쥐를 가지고 유럽의 미국에서는 순수한 소금 정제염만 가지고 실험을 했었는데, 저는 거기에다가 천일염, 죽염 여러 가지 소금에다가 농도도 다양하게 실제 실험을 해봤죠. 실험을 했는데 미네랄이 없는 순수한 소금은 많이 지가 죽을 것도 죽을 정도로 많이 먹어야 혈압이 올라가지, 저기 일상에서 섭취할 정도로 해가지고는 어떤 소금이나 혈압은 영향을 안 미치죠. 예를 들어 4%랄지 8%랄지 이렇게 농도가 진하게 해서 한 달 정도 투여를 하면 죽을 정도로 투여를 했을 경우에도 이 천일염이나 죽염은 정제염의 60%, 50%에 60% 수준밖에 안 올라가죠. 그러면 일상생활에서 음식을 설치할 때 간 맞춰서 몸이 원하는 대로 짭짤하게 먹어주면 전혀 변동이 없습니다. 이러는데도 우리나라도 그런 연구를 할지 이걸 않고 그대로 유럽에서나 미국에서 하는 저염식을 받아들여 가지고 싱겁게 먹어야 된다고 주장을 하고 있는 것이죠. 1950년에서 뭐 70년대 사이만 해도 우리나라의 국민들이 그렇게 바싹 마르거나 비만인 사람이 많지 않았었죠. 그런데 이 저염식 문화가 들어오고 난 이후로 몸이 바싹 마르거나 비만이 되고 심혈관 질환이 늘어나게 되는 겁니다. 이건 몸에 필요한 소금기하고 미네랄을 제대로 채워주지 못했기 때문에 일어나는 현상이고, 심장이 박동을 하게 되면은 압축을 할 때는 육지에 많은 칼슘이 하고 이완을 할 때는 바다에 있는 마그네슘이 하죠. 혈액에서는 나트륨 3개에 세포에 있는 칼륨 2개의 비율로 들어가고 나오고 이동을 하면서 영양분을 이동해 주고 영양분을 에너지로 전환해 주고 거기에 나온 이산화탄소를 다시 폐로 배출시켜 주는데, 이 기능을 하는데 혈액에 있는 나트륨 3개하고 세포 내에 있는 칼륨 두 개가 비율이 맞아야 되죠. 그러면 순수한 소금만 먹으면은 혈액에 나트륨이 많아져 가지고 그 균형이 깨져서 세포에 있는 물이 혈액으로 빠져나오기 때문에 혈압이 올라가죠. 그래서 천일염이나 죽염이나 이 미네랄이 균형이 있는 것을 섭취를 하면은 이 균형이 깨지지 않기 때문에 혈압의 변동이 없죠. 그래서 이 일상생활에서 음식을 먹을 때는 먹는 순간에 간 맞춰주고 짭짤하게 맞춰주고 소금을 아침 저녁으로 먹어주면 아주 건강을 유지할 수 있고 바싹 마르거나 비만 체질이 안 나오죠. 저염식을 할 경우에 음양 상생 오행의 경로를 따라서 20년, 30년, 뭐 10년 이렇게 체질화 되면은 서서히 장기가 망가지고 여러 질환으로 고생을 하게 되는데, 저염식을 했을 경우에 바로 느낄 수 있는 것은 소화기관입니다. 소화기관이고 대변에 변비가 생기고 콩팥이 소금, 혈액에 있는 소금기를 조절해 주기 때문에 싱겁게 먹으면은 혈액에서 소금기가 0.9% 이하로 떨어지면 콩팥에서 소변으로 내려갈 오줌을 걸르고 걸러가지고 그 중에서 나트륨 한 톨이라 찾아서 다시 혈액에 넣어주기 때문에 콩팥은 짭짤하게 먹었을 때보다 싱겁게 먹을 때 고생을 더하게 되죠. 소금을 좀 짭짤하게 먹으면 혈액의 소금기 0.9%가 넘치게 되면 그건 쓰레기 버리시 버려주면 되는데, 부족하면은 오줌에서도 없는 소금기를 찾으려고 오줌을 걸르고 걸르고 하니까 콩팥이 더 쉽게 망가지게 되는 것이죠. 그럼 콩팥이 망가지면은 음양 상생오행의 경로를 따라서 그 다음에 간이 망가지게 되고, 간이 망가지면은 그 다음에 심장이 망가지고, 콩팥하고 간이 망가지면은 몸에 있는 불순물들을 배출이 안 돼가지고 혈액이 탁해지면서 심장에 산소 공급이 잘 안 되기 때문에 그 다음에 심장에 심부정맥이나 심정지가 오게 돼 심장 쪽으로 가죠. 그 다음에는 이제 췌장이 나빠지게 되죠. 췌장에는 소화기관에 소효소나 그 여러 가지 물질을 생산하는데 췌장이 망가지게 되고, 그 다음에 폐가 망가지면은 이제 마지막이 되죠. 그래서 저염식을 하면은 상생오행의 경로를 따라서 간, 심장, 췌장, 폐 이 순으로 가는데, 제 경험으로 보면은 심장에 안 좋아져 가지고 스텐트를 받거나 저희 수술을 하거나 췌장이 암이거나 췌장 이상이 오거나 이 폐 쪽으로 가면은 구제하기가 상당히 어려워지죠. 극히 일부는 살아나고 소금을 짭짤하게 먹으면은 한 달, 두 달 가서도 정상으로 되돌아온 경우도 있는데 그건 극히 일부고, 대부분은 고생을 많이 하다가 돌아가시게 되는 것을 수없이 경험을 했죠.